안녕하세요. 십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는 가와 나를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가는 성난 풀잎, 나는 등불이에요. 그럼 선택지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선택지 일 번입니다. 가에는 글쓴이의 경험이, 나에는 시적 화자의 경험이 제시되어 있다 라고 하네요. 먼저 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는 글쓴이가 곧 서술자인 수필이지요. 가에서 글쓴이는 풀을 뽑고 베는 동안 팔다리에 풀독이 올라 힘들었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가에 글쓴이의 특정한 경험이 제시되어 있다는 것은 적절한 설명입니다. 나에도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 있는지 살펴볼게요. 나의 시적 화자는 오늘 난 두 아이에게서 배웁니다 라고 하였는데요. 여기서 말한 두 아이는 공놀이하던 한 아이와 일곱 살짜리 계집아이였죠. 나는 시적 화자가 생명을 존중하는 두 아이를 본 경험을 제재로 하고 있어요. 따라서 선택지 일 번의 내용은 적절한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이 번입니다. 가와 나는 모두 대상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에 관해 교훈을 전하고 있다 라고 하였네요. 가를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 선택지 일 번에서는 가의 글쓴이가 풀독이 올라 힘들었던 경험을 이야기했다 라고 했어요. 글쓴이는 풀독을 자풀이 자신을 인위적으로 해치려는 인간에 반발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자연의 순리대로 자신의 풀독이 치료되도록 가만히 두었죠. 이처럼 가의 글쓴이는 자풀, 즉 자연이라는 대상을 인간과 근원적으로 동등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신의 일화를 통해서 이타주의적이고 생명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나를 살펴볼까요? 여기서는 시적 화자가 만난 두 아이를 잘 살펴봐야 해요. 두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선 공놀이 하던 한 아이는 언덕을 기어오르는 개미를 위해 공놀이를 멈추고 기다렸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일곱 살짜리 계집아이는 허리가 꺾인 꽃을 위해 밴드를 붙여주었다고 했죠. 여기서 개미와 꽃은 무엇을 나타낼까요? 네, 그렇죠. 바로 인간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존재, 작은 생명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시적 화자는 두 아이를 통해 생명 존중에 대한 교훈과 깨달음을 전달한다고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선택지 이 번의 내용은 적절한 내용입니다. 선택지 삼 번입니다. 가와 나는 모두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의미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라고 했네요. 가를 보면 마지막 문단에서 는가, 던가의 형태가 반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러한 문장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을 의문문의 형태로 표현한 설의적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글쓴이는 이러한 구조의 문장을 반복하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나를 볼까요? 나에서는 있나요, 있나요 이렇게 있나요가 일, 이 연에서 반복해서 나오고 비켜줍니다, 환해집니다, 감습니다 처럼 읍니다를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처럼 높임의 어미, 읍니다, 습니다, 높임의 어미를 사용함으로써 두 아이를 존경하는 태도를 잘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삼 번 선택지의 내용도 적절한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사 번 보겠습니다. 가와 달리 나에서는 상대 높임의 어미를 활용하여 대상을 공경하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했네요. 일단 가를 생각해보면 가에서는 상대 높임의 어미가 활용되지 않았었죠? 그리고 나의 내용은 선택지 삼 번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선택지 삼 번에서 이미 나에는 높임의 어미인 읍니다, 습니다가 반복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었죠? 그리고 그런 높임의 어미를 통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두 아이를 공경하는 마음을 드러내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럼 사 번 선택지에서 말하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맞았어요. 바로 생명을 존중하는 두 아이를 말하는 게 되겠죠?
정리하면 사 번 선택지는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지 오 번 보겠습니다. 가와 달리 나에서는 말을 건네는 듯한 어조를 사용하여 청자에 대한 존중의 의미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했네요. 나에서는 등불 본 적 있나요? 와 같이 말을 건네는 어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선택지에서 나가 이러한 어조를 사용한다는 설명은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나에서 말을 건네는 이러한 어조를 사용한 것이 청자를 존중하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죠. 이는 시적 화자가 깨달은 바를 청자에게 보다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의도였을 뿐 청자에 대한 존중의 의미를 드러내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따라서 오 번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십구 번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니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네요.